오늘은 사각 모티브 그래니 뜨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색깔은 하늘색, 분홍색, 청색 이렇게 해서 세 가지로 뜰 텐데 오늘은 면실입니다. 그래서 레이스용 2호 바늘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맨 가운데 면실 하늘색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색을 이렇게 실을 클른 다음에 먼저 링을 만들 텐데 링을 이렇게 한번 하면 요 짧은 게 아래로 내려오게 이렇게 만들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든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새끼손가락에다가 하나 끼고 또 검지에다 하나 끼고 엄지하고 요 가운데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 구멍에다가 이 코바늘로다가 이렇게 해서 하나 빼요. 이렇게 뺐죠. 이렇게 그러면 이게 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코를 자, 하나, 둘, 세 개를 올리면 이게 한길 긴뜨기 길이에요. 그래서 한길 긴뜨기를 여기서 할 거예요. 자, 세 개를 한길 긴뜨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한 번 감아서 이렇게 두면 한 코, 두 코. 그러면 여기 아까 기둥 세운 거에서 이렇게 하나 하면 두 개가 됐죠. 요런 거를 또 긴뜨기를 한길 긴뜨기를 해서 구멍에 넣어서 쭉 잡아 빼요. 그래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그러면 요 한길 긴뜨기가 하나 기둥 세운 것까지 해서 하나, 둘, 세 개가 되죠. 그렇게 해서 세 개 한 다음에 코 사슬뜨기 두 개를 해요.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 링 만든 구멍에 다시 긴뜨기를 한길 긴뜨기를 세 개를 또 합니다. 한번 감아서 구멍에다 풍덩 해서 이렇게 잡아서 빼요. 이렇게 빼면 이렇게 코가 세 개 나오죠? 요 세 개 나온 거를 두 개만 빼요. 두 개 빼고 또 두 개 빼고. 그러면 이렇게 긴뜨기 한길 긴뜨기 한 개 나왔죠. 요런 거를 세 개 만드는 거예요. 자, 한번 감아서 풍덩 집어넣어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그 다음에 또 한번 한 길 감아서 풍덩 넣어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그러면 요렇게 사각 이렇게 또 코 만들어서 사슬 두 개, 하나, 둘 한 다음에 여기 링 만든 데다 또 이렇게 세 개 한 거를 또 해요. 한길 감아뜨기. 그래서 하나, 둘 떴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둘 했죠. 그러면 여기 두 개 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한 개 더 만들어야 되겠죠. 한번 감아서 넣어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세 개 패턴을 만든 다음에는 사슬뜨기를 하나, 둘 한 다음에 또 요런 거를 세 개를 또 만들어요. 긴 한 길 감아 긴뜨기 하나, 둘. 그 다음에 다시 감아서 하나, 풍덩 넣어서 뺀 다음에 하나, 둘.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감아요. 그 다음에 풍덩 해서 하나, 둘. 그러면 요런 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죠. 그 다음에 사슬 두 개를 해서 마무리하는 거야. 하나, 둘 한 다음에 여기 아까 기둥 세운 거 사슬로 하나, 둘, 세 개 했죠. 그 세 번째에다 풍 집어넣은 다음에 빼고 빼뜨기로 쫙 빼요. 그런 다음에 쭉 잡아당긴 다음에 얘를 가위로 또 잘라요. 그런 다음에 뒤로 돌리면, 그리고 얘를 쫙 빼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런 다음에 이 링 만든 요거를 쫙 잡아당겨요. 꽉 잡아당기면 요런 모양이 돼요. 요런 사각 모양. 그리고 얘는 여기 보면 코 잡아 뺀 거 옆에 보면 V자로 생겼어요. 그러면 여기 코 요 두 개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얘를 뒤로 빼요. 요 코 한 대를 뒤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코바늘로 해서 이렇게 뒤로 쫙 빼요. 빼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죠. 이렇게 사각이 되는 거예요. 사각 된 다음에 요거를 뒤에서 마무리를 해줘야 돼요. 아무 데나 넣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번 쭉 빼요. 그 다음에 또 얘도 한번 쫙 빼요. 그리고 그 다음에 가위로 싹둑 잘라주면 마무리. 얘 뒤에 있는 얘도 이렇게 마무리. 여기도 아무데나 같은 색깔이니까 뒤에다 이렇게 놓아서 이렇게 매듭 짓는 거예요. 이렇게 코바늘 넣고, 그 다음에 그냥 자르면 여기서 너덜너덜 하니까 한 번 더 여기다 집어넣은 다음에 얘를 싹둑 잘라요. 그러면 요게 일단 그래니 사각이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얘 다음에는 분홍색으로 떠보겠습니다. 분홍색으로 얘 필다르라는 프랑스 실이래요. 면실. 그래서 요거를 그 다음에 칸에 여기 사각으로 하나 둘 셋 네 개 됐죠. 아무 곳에나 여기다가 둬요. 이제 또 사각을 만들려면 여기 구멍에다 요런 패턴을 두 개씩 넣고 코 두 개씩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처음에 할 때는 요 구멍에다 넣어서 얘를 이렇게 뺀 다음에 요거를 두 개, 요 실을 이렇게 뺀 거를 위로 쑥 올려서 두 코를 두 가닥 실을 한 번에 놓아요. 이렇게. 그래간 다음에 요거 하나 빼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긴뜨기 한길 긴뜨기 하려면 이 사슬을 세 개를 해야 돼. 세 개 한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요 구멍에다가 풍덩 해서 하나 둘, 또 풍덩 해서 하나 둘. 그럼 이렇게 세 개가 되죠. 이렇게 세 개, 하나 둘 세 개 되면 요로 넘어갈 때는 코 하나를 이렇게 한 코 사슬을 떠주고 요 이 칸, 요 구멍 있는 데로 넘어옵니다. 그래서 거기서 긴뜨기 한길 긴뜨기를 하나 둘 셋, 셋 한 다음에 여기 각이지기에서 여기는 사슬 여기 이렇게 사각 끝에는 두 개를 해줘요. 하나 둘. 그 다음에 이 구멍에다 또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더 집어넣는 거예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이렇게 셋 뜬 다음에 이런 패턴 두 개를 한 다음에 이렇게 두 개를 한 다음에는 요 건너갈 때, 요 칸으로 건너갈 때는 요 있는 구멍으로 건너갈 때는 사슬 하나만 해줘요. 사슬 하나만 해서 건너가는 거예요. 하나에서 이쪽으로 건너가서 여기서도 한길 긴뜨기를 세 개를 한 구멍에다 하나, 한길 긴뜨기를 다시 할게요. 한길 긴뜨기를 합니다. 한번 감아서 이 구멍에다 넣어서 쭉 빼서 두 개 빼고 코 두 개 빼고 그거를 세 개를 만드는 거예요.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또 하나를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그 다음에 요 사각이 되려면 코 두 개를 하나 둘 한 다음에 여기다가 쭉 긴뜨기를 한길 긴뜨기를 한 번, 두 번 빼고 또 한 번 감아서 여기다 풍덩 넣어서 하나 둘, 또 한 번 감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하면 이렇게 사각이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로 넘어갑니다. 넘어갈 때는 어떻게 그랬죠? 사슬뜨기 한 개를 하면서 넘어가랬죠. 또 하나 떴죠. 그 다음에 여기로 넘어가요. 긴뜨기를 한 개를 긴뜨기를 한 번, 두 번 하고 또 한 번, 두 번, 또 감아서 풍덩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요 다음에 사각을 만들려면 사슬 두 개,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구멍에다 하나 더 넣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하나, 요런 패턴을 하나, 긴 한길뜨기 3개짜리를 하나 더 넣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했죠. 이렇게 놓죠. 그러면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로 넘어가야 되죠. 그러면 사슬뜨기 하나 뜨고 여기로 넘어갔어요. 하나, 둘, 셋, 셋 해서 패턴 똑같이 하려면 여기 사슬 두 개를 한 다음에 여기 아까 기둥 하나, 둘, 셋 세운 데 셋에다가 여기서 빼뜨기를 쫙 합니다. 빼뜨기 쭉 했죠. 그 다음에 얘를 가위로 싹둑 잘라줘요. 그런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보면 요 옆에 보면 이렇게 두 개짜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거기다가 놓아서 얘를 뒤로 빼요. 뒤로 뺀 다음에 얘도 마무리, 얘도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얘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 번 잡아 빼기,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쫙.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덜렁덜렁 거리면 안 이쁘니까 얘도 이렇게 놓아서 이렇게 해서 잡아 빼기, 이렇게. 그 다음에 얘네는 다 깔끔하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그러면 2단 사각 그래니가 나왔죠. 이제 3단은 더 진한 청색으로 해보겠습니다.
더 진한 청색 이 색깔로 할게요. 이 색깔로 쭉 빼서, 자, 여기도 이제 여기 사각, 여기 끝에 여기 사각에다가 놓을게요. 똑같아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사슬로 쭉 빼서 이렇게 두 개, 처음에 시작할 땐 무조건 두 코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두 개를 이렇게 같이 넣어줘야 얘가 풀리지 않고 돼서 사슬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한번 보세요. 풍덩 집어넣죠. 실을 쭉 잡아 뺀 다음에 요 두 개 실을 같이 요 구멍에다 넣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코 하나 했죠. 그 다음에 하나는 내리고 두 개, 계속 두 개, 이 바늘로 두 개, 두 가닥을 누르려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둘, 셋 사슬 한 다음에 여기도 긴뜨기를 한길 긴뜨기를 하나, 패턴이 똑같아요. 셋. 그리고 넘어갈 때는 중간에 사슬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넘어가서 여기는 하나, 아니 저기 한길 긴뜨기를 세 개를 뜨는 거예요. 여기도 패턴이 똑같아요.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셋 떴죠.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갈 때는 또 한 코를 하고 여기 귀탱이만 이렇게 두 개씩 넣는 거예요. 이런 패턴을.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나, 하나 떴죠. 그 다음에 둘, 셋. 셋 뜬 다음에 여기는 셋 뜬 다음에 여기는 사각을 만드는 데는 사슬 두 개. 하나, 둘. 그 다음에 그 구멍에다 다시 세 개를, 한길 긴뜨기를 세 개를 뜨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떴죠. 그 다음에 요 옆으로 넘어갈 때는 한 코 뜨고 여기다가도 세 개. 하나, 둘, 셋 뜨고 그 다음에 한 코 뜨고 한 코 뜨고 그 옆으로 가서 여기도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사슬 뜨기 두 개. 하나, 둘. 그 다음에 하나, 긴뜨기를 한길 긴뜨기를 세 개를 또 넣는 거예요. 여기다가 똑같이 하나, 둘, 셋, 셋 넣었죠? 그 다음에 코 하나 만들어서 옆으로 여기 가서 여기에다가 사슬뜨기 3개. 그래서 하나, 긴뜨기를 하나, 한 번 감아 긴뜨기를 하나, 둘, 셋 넣었죠. 그 다음에 사슬 하나, 요 옆으로 가요. 또 하나, 둘, 셋, 셋 됐죠. 그 다음에 사슬 2개, 하나, 둘, 그 다음에 옆으로 가서 또 한 길 긴뜨기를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뜨고 옆으로 가서 여기다가 하나, 둘, 셋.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 해서 여기 귀퉁이에는 또 3개. 하나, 긴뜨기 하나, 2개 빼고 2개 빼고, 또 여기 또 쭉 잡아당겨서 2개 빼고 2개 빼고, 그 다음에 코 하나, 둘 한 다음에 여기 하나, 둘, 셋 한데 거기에다가 넣어서 이제 끝에 마무리예요. 이렇게 해서 쭉 빼면 3단까지 그래니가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얘를 잘라요. 잘라서 3단까지 그래니 완성된 거를 이렇게 쭉 뺀 다음에 여기를 여기 있죠? 2개 있는데 거기다가 빼요. 빼서 쭉 잡아 빼요. 뒤로 다 뺐죠? 뺀 다음 이렇게 사각 그래니가 된 거예요. 쬐끄만하죠? 네, 이게 아이돌실이나 이런 거로 하면 굉장히 크게도 되고 작게도 돼요. 여름에는 이 면실로 이렇게 하면 이거를 테이블 보드 만들 수 있고 가방도 만들 수 있어요. 요거로다가. 그래서 이렇게 해서 끝까지 마무리 싹 하면 여기 깨끗하게 뒷판도 깨끗하고 앞판도 깨끗하죠. 이것을 계속 연결해서 만들면은 테이블 보드 만들 수 있고, 근데 저는 여기에다가 이제 검정 면실로다가 몇 바퀴 돌렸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여러 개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만든 거를. 자, 이런 식으로 만든 거를 이렇게 지금 계속 떠서 붙인 거예요. 면실로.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떠가지고 여기다 붙인 거예요. 이렇게 이 겉에 그래니 뜨기 한 바퀴 더 돌리면 이렇게 까만색으로 하나 돌렸더니 이렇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다 이렇게 붙였더니 이렇게 크게 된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 멋있죠? 이렇게 해서 계속 그래니 뜨기를 하고, 그러면 너무 막 이 면실은 세탁기에 막 돌려도 깨끗하더라고요. 이쁘죠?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봬요.